여러분, 냉장고 열었을 때 이런 경험 있으시죠? 반쯤 남은 양파, 시들어가는 채소, 언제 산지 모를 달걀 몇 개. 버리자니 아깝고 그냥 두자니 결국 음식물 쓰레기가 되곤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남은 재료들을 알뜰하게 변신시키는 생활 꿀팁 레시피를 소개해 드릴게요. 쉽고 간단하고 무엇보다 맛있습니다. 첫 번째, 남은 채소 알록달록 볶음밥. 양파 반 개, 당근 조금, 파프리카 몇 조각. 이런 애매한 채소들은 사실 볶음밥으로 해결하는 게 최고예요. 잘게 다져서 기름에 볶고 밥 넣고 굴소스나 간장으로 간 맞추면 끝. 여기에 햄, 소시지, 김치까지 넣으면 진짜 레스토랑 부럽지 않은 한 끼가 됩니다. 굴소스 한 스푼은 볶음밥의 감칠맛을 나게 하는 핵심입니다. 두 번째, 시들기 직전 채소를 바삭한 전 만들기. 부추, 시금치, 양배추처럼 금방 시들어버릴 채소들 버리지 마세요. 부침가루 반죽에 섞어서 야채전으로 부치면 반찬, 간식, 술안주까지 완벽합니다. 간장, 식초, 참기름, 양념장 곁들이면 금방 식탁이 풍성해져요. 세 번째, 두부 애호박 버섯으로 담백한 두부찌개 만들기. 두부 반모, 애호박 조금, 버섯 남았을 때는 두부찌개 추천합니다. 멸치 육수에 된장이나 고추장 풀고 재료 넣고 끓이면 구수하고 담백한 찌개 완성. 고기 조금 있으면 같이 넣어도 맛이 깊어져요. 네 번째, 감자 브로콜리로 고소한 수프 만들기. 감자 한두 개, 브로콜리 조금, 이거 그냥 두기 아깝죠? 삶아서 곱게 갈고 우유 넣고 끓이면 고소한 크림 수프가 됩니다. 치즈 한 장 넣으면 풍미 up! 아침 대용이나 아이 간식으로 딱이에요. 다섯 번째, 달걀으로 오믈렛 계란말이 만들기. 달걀은 냉장고 털기의 끝판왕. 양파, 파, 당근 다져 넣어 오믈렛 만들면 영양 만점. 김치나 치즈, 김까지 넣어 계란말이 해주면 밥 반찬, 도시락으로도 최고입니다. 여섯 번째, 남은 과일로 건강 디저트 만들기. 바나나는 금방 까맣게 변하고 사과도 반 잘라두면 금방 갈변되죠. 그럴 땐 냉동 바나나로 스무디 만들고 사과는 꿀계피 뿌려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건강 간식으로 변신합니다. 일곱 번째, 오이 깻잎 나물로 간단 밑반찬 만들기. 애매하게 남은 오이, 깻잎, 콩나물 같은 재료는 밑반찬으로 해결하세요. 오이 무침, 깻잎 장아찌, 콩나물 무침. 간단하지만 밥도둑 반찬이 됩니다. 오래된 재료도 활용해도 되나요? 아니요. 상하거나 유통기한 지난 건 무조건 버리셔야 해요. 한 번에 정리하려면 볶음밥, 찌개, 전 요리가 최고예요. 오래 보관하려면 손질해서 소분해 냉동하면 편리합니다. 냉장고 남은 재료 그냥 두면 쓰레기지만 오늘 알려드린 방법만 알면 맛있는 요리 재료로 변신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은 냉장고 털이 요리 어떠세요? 돈도 아끼고 맛도 챙기는 생활 꿀팁 꼭 한번 실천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